어디서부터 알려줘야 되지? 아! 말했었죠? 아저씨는 분명히 죽은 거라고. 맞아요. 아저씨는 죽어서 여기 온 거예요. 사후세계라고 하기엔 왠지 낯간지럽고 그냥 다들 제이 한강이라고 불러요. 말 그대로 우리가 죽기 전에 지겹도록 봤던 한강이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뭐 여기도 따지고 보면 사후세계 비슷한 곳이에요. 재밌는 사실 하나 있는데 여긴 착한 사람들만 오는 천국도 아니고 악한 새끼들만 오는 지옥도 아니에요. 그냥 아저씨처럼 그리고 나처럼 자살한 사람들만 오는 웃긴 곳이죠. 아, 막 푸르댕댕하게 보이죠? 쓰레기 봉투 뒤집어 쓴 것처럼. 나도 그래요. 난 여기 십 년 있었는데 여전히 푸르댕댕해요. 삼십 년 있었던 할머니도 똑같대요. 누군지 몰라도 참 고약하지 않아요? 이렇게라도 우리가 죽은 사람이라는 걸 꼭 알려주고 싶어하는 것 같거든요. 지겨워. 어쩔 땐 눈알을 확 다 뽑아버리고 싶어. 물에 빠져 죽은 것도 아닌데 눈에 물이라도 찬 것 마냥. 아, 그쪽은 물에 빠져 죽었을 수도 있겠다. 그럼 방금 한 말 취소. 죄송해요.